푸른 회오리 용 레전드 펫이죠. 이따 제가 만렙 찍어서 얼마나 좋은지 한번 봅시다. 한번 신규 레전드 어떨지 봅시다. 지금 그냥 외형만 봅시다. 외형만. 겉모습만 보고 실제로 어떤 건지 구체적인 능력은 이따 만렙 시키면서 한번 봅시다. 오, 저렇게 봐봐. 오, 회오리. 그래서 피가 차네요. 오, 저 피가 차네. 오, 신기해, 신기해. 자, 이렇게까지만 일단 봅시다. 이렇게까지만 일단 봅시다. 자, 됐네요. 딱 알맞게 됐네. 알맞게 됐네요. 딱 알맞게 됐네. 야, 알맞게 만렙을 찍었습니다. 어, 에너지 대, 드링크 대신에 신규 보물로 한번 넣고 가봅시다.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게 얼마나 사기일지 한번 가보자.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지. 아, 야, 이거 고나가 하면 딱 맞겠네. 야, 일억 이천 넘었어? 아, 잠깐만, 끝변, 끝변 노리자. 아, 야, 끝변 노리자. 자, 일단은 고낙해서 타이밍 좀 맞춰주고. 야, 어! 야, 야, 야! 뭐해! 아! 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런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와, 타이밍 보소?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대부? 아니, 왜 이래 이거? 야, 역대급인데 이게 진짜. 와, 이것 보소? 아, 일억 이천인데 선달이 너무, 저 일억 이천오백 각인데. 다시 가자. 다시 갑시다. 아, 진짜 안 되겠네.
Let it go, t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